북한이 지금 어느 때보다 불안정해서 이번에 미국을 향해서 괌 주변에 한 30, 40km 좌우 뒤로 미사일을 쏘겠다는 이야기를 공식화함으로써 지금 북한과 미국이 첨예한 그야말로 한반도의 전운이 감도는 기가 막힌 상태가 벌어졌습니다. 마침 지금 이 상태는 언제 어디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절박한 상태가 되어서 외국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정말 대한민국을 많이 걱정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분위기가 정말 좋지 않는 전운이 감도는 이런 상태에서 예전에 지나온 반만년의 역사의 조국 대한민국의 단군 때부터 지금까지 역사의 면면이 내려오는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언제나 위기와 기회가 교차로 왔습니다. 정말 나라가 없어질 뻔한 그런 위기도 많았고 일제 36년 동안은 나라가 없어졌고 다시 찾았고, 예? 몽골의 96년의 지배를 받기도 했고 수많은 일들이 우리 민족사에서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이 구한말 분위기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한반도의 오늘 이 상황은 우리가 성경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니까 한반도의 상황이 마치 영적 상황을 볼 때 바벨론 포로 시대의 예레미야서와 같은 상황이 잘못하면 전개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조심해야 되는 그야말로 절박한 시간이 우리에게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이 완전 파괴된다는 말씀이죠. 사실은 이거 무시무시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본문 배경을 이제 쭉 안을 들여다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키면서 그 성전 건물을 가리키면서 이제 말씀을 보이려고 나오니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의 질문 답변, 질문 답변의 내용이에요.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감람산 위에 앉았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어느 때 세상 끝날이 오고 그 세상 끝날 오기 전에 징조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 답변이 이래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할 텐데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정말 참 오늘 예수님 말씀이 이 시대에 어떻게 그렇게 똑 맞는지 우리 주변의 눈으로 보면 수많은 이단들이 있어요. 정신 안 차리면 그 이단에 끌려가가지고 일생 동안 재산을 탕진하고 영적으로 무너져 버리는 거 얼마든지 눈으로 보고 있어요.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라. 영적 사기꾼도 많을 뿐 아니라 또 중요한 것은 세상에는 어때요? 보이스피싱부터 시작해서 온갖 사기꾼들이 횡행하고 있어요. 잘못하면은 한순간에 이제까지 모아놓고 만들어 놓은 재산을 한순간에 다 날려버릴 수 있는 사기꾼들, 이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게 예수님 첫 번째 메시지. 미혹하는 자들이 많다. 미혹하는 것을 이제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니까 조심해라. 또 민족이 나라끼리 서로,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나라와 나라끼리 서로 싸우게 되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민족. 북한이 우리 민족 맞는가요? 우리 민족 맞아요. 그런데 국제법상으로는 저 북한은 다른 나라예요. 나라 자체가 국제법상으로는 나라가 다른 나라라니까요. 우리나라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에 한반도가 다 대한민국이라 이렇게 되어 있다고요. 이게 여러분 참 아이러니컬한 건데 과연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민족과 민족이 나라와 나라끼리 대적을 하게 될 거고 기근과 지진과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 재난의 시작이다. 예수님 말씀이. 이 모든 것들이 기근, 굶어 죽고 지진이 일어나고, 우리나라도 지진 없는 나라인데 경주 땅에 한번 흔들릴까요? 경주 지역이 난리가 났어요. 기근과 지진과 이 모든 것들은 끝이 아니고 이제 재난이 시작되는 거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뭘 묻느냐 하면은 언제 세상 끝날입니까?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징조 말씀을 하니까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하니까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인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믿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을 말씀하며 상황을 전개해서 말씀하세요. 뭐라 하느냐면 많은 사람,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너희를, 예수 믿는다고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이제 넘겨주어서 환난과 죽음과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핍박받게 된다는 거죠. 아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지금까지 없는 핍박과 환난을 받게 되고 실족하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고 서로 미워하고 잡아주고 할 것이다. 이 마지막 때가 오면 그 징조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미혹되고 불법이 성행하고 사랑이 식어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 어떤 환난이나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역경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천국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올 거다. 그러니까요, 아직 끝은 아니라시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이 외교통상부 통계를 보니까 178개국에 나가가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살고 있어요. 예. 이 끝까지 아직도 미전도 종족도 남아있고 하기 때문에 끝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면 그제야 세상 끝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정확한 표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시계로 이야기하면 12시 되면 땡 하고 끝나는데 11시 한 55분 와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이 가까이 와 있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예수님 말씀이 깨어서 경성하고 깨어서 믿음 생활하고 깨어서 있으라. 이 시대를 살아가며 전혀 생각지도 않은 이런 상황이 전개된 거, 북한과 대치하고 있으면서 전 세계 이런 일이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항상 긴장된 상태에 있었지만 지금이 최고조에 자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군 생활을 할 때, 예? 육군 병장을 달고 군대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제대가 얼마 안 남았어요. 야, 이제 예비군복 준비해놓고 난 이제 집에 가는데 얼마 안 있으면 제대하는데 맨날 그것만 쳐다보고 있어요. 여러분, 남자 군대 가면요, 제대할 때 되면요, 예비군복 맞춰놓으면요, 주야로 묵상하는 게 예비군복만 보는 거예요. 이제 예비사단으로 언제 가는데 그것만 보고 있어요. 모자에다가 맨날 날짜 꺼요. 며칠 며칠. 뭐 와봐 집에 가도 별일 없는데 말이야. 막 그렇게 가고 싶은지 뭐. 우리 어머니는 제가 군대 갈 때 화장실 다녀오는 것보다 더 간단해요, 여러분. 하도 형들이 많이 갔다 왔으니까. 그 모자에 끄면서 제대 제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침에 자고 일어나지도 않고 아침에 자는데 막 난리가 나서요. 비상, 기상 막 소리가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제대 병장이니까요, 뭐야? 그랬더니 비상입니다 하는데 나는 그게 기상으로 들은 거예요. 그래서 야, 지금 제대할 사람 뭔데 뭔 기상이야, 자야지 이랬는데 누가 발로 툭툭 차는데 뭐 육군 대령이, 예? 탄티를 메고 올라왔어요. 이것들이 이러는데 정신이 번쩍 일어났더니요, 빨리 완전군장 즉시 연병장으로. 연병장 내려갔더니 실탄 나눠줘요. 야, 이거 어차 하면 이제 막 벌어질 판이에요. 8.18 도끼 만행 사건. 여러 아마 군생활 하신 분들 대부분 기억하죠. 살벌할 정도로, 예, 제대 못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무사히 제대했어요. 그 세월이 얼마나 흘렀어요. 푸에블로 납북 사건 때, 8.18 도끼 만행 사건 때, 뭐 뻑하면 뭐 진돗개 하나, 데프콘 뭐 하도 많이 들었어요, 군생활할 때. 그런데 지금은 전혀 다른 양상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벨론이 가까이 오고 있다. 꼭 바벨론 포로의 예레미야서하고 비슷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어요. 이 이스라엘 나라도 보면 참 재밌는 나라예요. 이스라엘 수도가 일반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알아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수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텔아비브가 이스라엘 수도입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 여러분 십자가에 돌아가신 곳이고, 예? 성경에 기록된 핵심 중심 아니에요. 그런데 1967년도에 6.1 전쟁 때, 예? 수도 예루살렘 동쪽으로 진군해가지고 드디어 67년도에 예루살렘을 지키던 요르단 군사들이 항복함으로 나감으로 동쪽으로 들어가가 이스라엘 군인들이 가가 딱 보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다 파괴돼요. 벽 하나만 서 있다고요. 그게 여러분 전 세계에서 울면서 기도하는 통곡의 벽이라는 것입니다. 성지순례 여러분도 다녀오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정신무장이 얼마나 강력하냐 하면은 이스라엘은 남자 여자 군대 다 가는 남녀 다 국민 개병제예요. 쉽게 얘기하면 남자도 군대 가고 여자도 다 군대 가요. 그리고 제가 들은 이야기로는 장교를 따로 안 뽑아요. 우리처럼 뭐 육군사관학교 무슨 사관학교 이게 아니고 뭐 ROTC나 학사장교 이게 아니고 다 군대 병사로 다 가요. 가서 입대할 때 마사다에서 선언을 하는 거예요. 마사다에서 선언이 뭐냐 하면은 3년 동안 끝까지 항전했어요. 그러니까 로마 10군단이 세계 당시의 최강의 부대 로마 10군단이 3년 동안 지키다가 드디어 토성을 쌓아 올리면서 삼촌, 친척, 그 성에 못 올라간 사람들 앞장 세우고 올라가가 그 못 죽이잖아요. 끝까지 올라가 다. 그 올라오기 전에 스스로 거의 다 자결했어요. 이게 마사다 이야기예요. 거기서 점령을 당해서 다 죽었다고 거기. 그런데 병사들 입대식을 거기서 한다고요. 우리는 마사다에 있었던 이것을 절대로 잊지 않는다고 병사 입대식을 거기 가서 한다고. 그리고 사병들 중에서 똑똑하고 리더십 있고 잘할 수 있는 사람 발탁해가 장교로 세운다 그래요. 그리고 장교 되면 거기가 다시 병사 입대식, 장교 입대식을 거기서 한대요. 가이드 이야기가 그렇더라고. 그러니까요, 이 정신무장이 대단해요. 그래서 6.1 전쟁할 때 전쟁 시작하자마자 여러분 보세요. 밑에가 이스라엘, 밑에가 이집트 아니에요. 위에가 시리아, 아랍 나라의 성경에 나오는 시리아, 오른쪽에 요르단, 그 옆에 여러분 이라크, 이란, 그 이쪽 오른쪽 뒤쪽으로는 사우디, 그 아랍에 포위되어 있는데도 전쟁을 해가지고 지지 않는 600만 밖에 당시에 안 되는 데를 끝까지 하나 되니까요 못 이기는 거예요. 예. 지금도 세계 최첨단 무기들을 생산하면서 남녀 국민 개병제를 한다. 이 정신무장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제가 그 폴란드 선교사님 때문에 두 번인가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가봤어요. 유대인들 600만 학살되어 있는 그 중에 하나였던 아우슈비츠 수용소. 그걸 두 번 가봤다. 한 번은 선교사님하고 둘이 갔고, 또 두 번째 한 번 더 가자 해서 이제 갔는데, 그때는 누구하고 가냐 가니까 사람들이 줄이 많이 있었는데 가만 보니까 이스라엘 아이들 수학여행을 온 거예요. 이스라엘 아이들이 수학여행을 우리로 가면 경주 뭐 설악산 오는 수학여행을 거기 왔어요. 내가 물어보니까 중학교 2학년 3학년 아이들이에요. 우리로 얘기하면 학년이.
그래서 뭐 세상 어느 아이나 똑같이 뭐 시끄럽고 떠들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줄 잘못 섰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이 아무 말을 안 해요. 조용해라 뭐 그런 이야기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학교 선생했지만 이거 뭐 이렇게 통제를 이렇게 하냐 이렇게 생각하고 어쨌든 따라 들어갔는데 저 아우슈비츠 수용소 여러분 이중 철조망 전기선 그 위에 탑 보초들 지키던 경비탑들 살벌한 곳으로 안으로 들어가니까 벌써 하면 약간 위축이 되잖아요. 가니까 자기 조상들 죽이기 전에 뺏어놓은 안경, 신발 쫙 들어가면서 여러분 그 고난받았는 그 현장에 오니까요, 가스실 앞에 오가 이렇게 죽었고 막 설명을 하니까요, 애 하나가 물병을 떨어뜨렸더라고요. 내 앞에서 물병을 떨어뜨려 깜짝 놀라서 나는 그 분위기에 우는 거예요. 애들이 아무 말을 안 해요. 교사는 그냥 설명만 해요. 그렇게 나오니까 애들이 정신 상태가 확 달라져요. 아, 이게 정신교육이나 현장을 본 거예요. 지금 조국 대한민국의 앞날에 이 조국 대한민국은 5000년 유구한 역사에 하나만 되기만 하면은 어느 시대나 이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이 하나만 되기만 하면은, 국민과 정부와 모든 사람들이 하나만 되기만 하면은, 예? 당나라 100만 대군을 물리쳤던 나라예요. 그런데 내부로 분열되면 완전히 무너져 버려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교회? 한국교회? 이거 한국교회도 지금 여러 교회들이 고통을 겪고 하는데 이거 시끄러지기 시작하면 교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우리 교회가 강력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잘해야 돼요. 목사님도 잘해야 되고 여러분 장로님도 온 교회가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절대로 흔드는 불법 세력들한테 흔들리면 휘둘리면 안 돼요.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그렇고 이게 지금 5000년 역사에 없는 시련과 역경이 우리 눈앞에 예레미야서 같이 오는데 전혀 정신무장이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한 가지 믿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이스라엘 아까 말씀드린 아이들 보면서 그래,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속에서 살지만 우리 민족은 하나만 되기만 하면은 어떤 시련도 이겼다 이거. 북한이 정말 희대 없는 일들이 벌어지면서 지금 핵무장, 미사일 많은 거지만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탈북자들 이야기, 뭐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만갑 이야기, 그 탈북했을 때 그 가족과 헤어지는 고통, 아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절로 눈물이 나는 이 사연 많은 우리 민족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실의 북한이라는 현실이 지금 전 세계의 가장 큰 근심거리와 문제거리로 등장을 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민족이. 저는 하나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또 이 시대 어느 시대든지 하나만 되기만 하면은 반드시 이겨나갔고 극복했고 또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내부적으로 하나 되지 못한 것은 무너지게 돼 있다. 내부에서 자체에 무너지게 돼요. 로마가 전 세계를 제패했던 로마가 무너진 것은 여러분 내적으로 허약하기 때문에 무너진 겁니다. 어디나 똑같습니다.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 요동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문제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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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신의 파도가 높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회가 된 거예요. 오늘 또 예레미야서에 예레미야가 하는 얘기를 안 들어요. 주의 말씀 앞에는 잘 순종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되지 못할 때 더 큰 문제는 우리가 북한을 품고 기도해야 된다. 이러지만 북한 군부하고 북한에 있는 정말 착하고 서민들하고 구별을 해야 되는데 이거 잘못하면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는 이 절박한 상황에 우리는 민족 앞에 하나님 앞에 정신을 차려서 잘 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세상 종말이 온다 하더라도 오늘 나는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야 되는 심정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삶에 저는 여러분의 가정도 은혜로 하나 되기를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할 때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끌어줘야 합니다. 사단은 분열을 원합니다. 사단은 언제나 공격할 때 미혹하고 직접 공격하기도 하고 흔들어댑니다. 요즘 전 세계에 나와 있는 가짜뉴스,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을 못하도록 만듭니다. 이게 사탄의 전술입니다. 한국교회도 지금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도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슬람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동성애도 눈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산재되어 있는 것 눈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한국교회가 안고 있는 이 총체적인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정리해서 오늘 또 민족이 주는 교훈, 나라가 없으면 여러분 난민이 되는 거예요. 이 난민은 세상에 가장 불쌍한 거예요. 난민 되어 보세요. 시리아 난민들 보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조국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우리 시대에 정말 기도해야 할 일이 정말 더 많아졌습니다. 교회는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 되어서 오늘 조국이 처한 이 현실을 정확하게 지시하면서 잘 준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나라도 그렇습니다. 정치하는 분들, 법률을 다루는 분들, 교수님들, 수많은 사람들, 각종 자기 직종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무슨 직업을 무엇을 하더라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교회는 세워 있고 교회는 주의 말씀으로 가는 것입니다. 무엇이 맞다 틀렸다가 아니고 성경 말씀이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대로 살아야 하고 성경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지 우리의 의견이나 무엇이 맞다 틀렸다. 교계도 시끄럽습니다. 어떤 부분에는 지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동성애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틀렸다고 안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슬람이 몰려오고 있는데 종교는 자유인데 왜 안 되느냐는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의견이 다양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성경대로 믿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무엇이 기준이냐? 유일무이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다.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또 민족 앞에 역사의 새벽이 오고 있다. 위기 때 기회를 발휘했던 그 모든 민족이 지혜를 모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선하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켜주시도록 기도하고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도록 구하고 또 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72주년 광복주일을 이제 맞이하면서 나라가 없는 건 난민이기 때문에 조국이 있어서 오늘 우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조국에도 충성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국가가 부르고 국가가 원하면 언제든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조국 앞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훌륭한 믿음에 축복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